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일요일 공한 시 사십구 분. 할 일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시간을 허비해버린 건지 지금에 와서 며칠간 미뤘던 글쓰기를 한다. 글쓰기라고 해봐야 일기 같은 것이라서 대단할 것은 없다. 한동안 방송대 학생으로서 통계 데이터 과학과 강의를 듣고 있어서 내가 미디어 영상학과라는 것을 잊은 것 같다. 누가 나에게 어떤 학과인지 물었을 때 주저없이 통계 데이터 학과라고 말했고 내 학생증에 소속 학과가 통계 데이터 과학과라고 표시되어 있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했었다. 오늘 미디어 영상학과 총장배 영상예술제에서 교수님들을 보았지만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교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분명히 한 과목을 수강했었다. 중간에 그 교수님이 누구인 줄 알았다. 나는 미디어 영상학과로 입학했을 때 학생이나 스터디를 알아보려고 했다. 인간관계나 소속감으로 활동하는데 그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 그런데 경영학과 때와는 다르게 선택하지 않았다. 학생회나 스터디를 하면 시간적인 손해가 있다고 생각했다. 어떤 학생들에게는 좋은 대상이 되겠지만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고 살림이나 생활을 도맡아야 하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쓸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 나름 영상을 제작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 것도 겨우 하고 있는 것이다. 사 년이 지나가고 있지만 처음 영상제에 직접 가보고 작품을 감상하며 교수님들을 만나고 분위기를 살폈다. 이제 곧 졸업이니 사람들과 친해질 이유는 없다. 나는 사람들과 만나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기 위해 입학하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이 모여 영화를 만드는 그 행위는 부러울 만하다. 그래서 잠깐 외로움을 느낀다. 지금까지 수십 년을 외롭게 살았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런 외로움은 아무것도 아니다. 숙명 같은 것이랄까. 이런 외로움을 겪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있다는 의미이다. 가끔 책을 통해서 위로받는다. 어떤 성취나 이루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에는 지독한 외로움을 겪는다는 것이다. 흔히 리더들을 보면 직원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쉽지 않으므로 고독한 것이 리더이다. 식사를 하면서 직원은 리더의 눈치를 보기 때문이다.
교수님들의 테이블에 그저 볼펜 몇 자루 놓는 것마저 긴장한 탓인지 손을 떠는 어떤 학생에게서도 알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군인이었을 때도 병사들을 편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했다. 노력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들이 힘들게 고생하는 것을 나는 간부로서 헤아리고 싶었다. 어쩌면 그들보다 몇 배는 더 힘들고 괴롭고 외로우며 아팠을지언정 그들을 더 생각하고 싶었다. 그래서 한밤중이나 새벽에도 비상 상황에서 그들을 조금은 편하게 해주었다. 사실 비상보다 일상생활이다. 지금 나는 누군가에게 아무 역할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계속 나의 분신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누군가를 보며 무엇인가 부러워했다면 나는 앞으로 나를 더 가치 있고 부러워할 만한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어떤 누가 떠오른다. 그는 이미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거의 해내지 않았던가. 곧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믿는다.